오늘은 줄넘기 챔피언 정우영 씨를 모시고 줄넘기, 발목 줄넘기 넘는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정우영 챔피언 나와주세요.
제가 오늘은 발목 줄넘기 하는 법을 알려줄 거고 목표를 세워서도 할 건데요. 음, 목표를 두 개로 할까요? 한 개로 할까요? 한 개로 할게요. 그리고 목표는 몇 개로 할까요? 백 개로 할게요. 그리고 엄마가 세워줄게요. 하는 법은 먼저 오른쪽 다리 끼워주세요. 왼쪽 다리로 하면 이렇게 돼요. 일단 하는 법은 이렇게 하는 건데 그럼 뒤꿈치 엉덩이밖에 안 보여요. 먼저 이렇게 하는 거고 이렇게 하는 거. 이러면 겨우겨우 겨우겨우 이렇게 돼서 오른쪽으로 하면 어떻게 되나 보여줄게요. 완전 다르죠? 이제 목표를 시작해 볼게요. 좀, 쓰리, 투, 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삼십일, 삼십이, 삼십삼, 삼십사, 삼십오, 삼십육, 삼십칠, 삼십팔, 삼십구, 사십, 사십일, 사십이, 사십삼, 사십사, 사십오, 사십육, 사십칠, 사십팔, 사십구, 오십, 오십일, 오십이, 오십삼, 오십사, 오십오, 오십육, 오십칠, 오십팔, 오십구, 육십, 육십일, 육십이, 육십삼, 육십사, 육십오, 육십육, 육십칠, 육십팔, 육십구, 칠십, 칠십일, 칠십이, 칠십삼, 칠십사, 칠십오, 칠십육, 칠십칠, 칠십팔, 칠십구, 팔십, 팔십일, 팔십이, 팔십삼, 팔십사, 팔십오, 팔십육, 팔십칠, 팔십팔, 팔십구, 구십, 구십일, 구십이, 구십삼, 구십사, 구십오, 구십육, 구십칠, 구십팔, 구십구, 백! 백일, 백이, 백.
힘들어요.
아.
목표 한 번에 성공! 이제 다음에는 뭘 찍을지 알려줄 거예요. 원래 일화로 찍으면 일화로 찍는 게 그게 제일 좋은 건데 그냥 안 할 거예요. 어, 지금이 십삼 화인 우리 가족 소개를 할 겁니다. 고고! 끝! 다음에 만나요!